오케이. 자, 이 정도면 되지 않았냐? 아, 좋아, 좋아. 체크, 체크. 아, 씨. 그 공격력 몇이냐, 칼?
4.
4야? 내가 똑같네, 그거랑. 돌도끼랑 똑같네. 나오는 게 별거 아니구만. 좋아, 좋아. 죽지, 너.
으아.
아, 미안해. 죽을 것 같아. 오, 뭐야, 니거. 아, 나, 너 팠지, 니가 이거. 다 알아.
안 봤어? 안 봤어. 형 까먹은 거겠지.
니 아니면 저거 저짓할 사람 없거든? 아, 진짜.
나 아니야. <laughs> 그 뭔지도 몰라.
웃기지만. 자, 이제 만들어볼까?
아니래.
와, 집 괜찮아지겠다. 상자를 만들고. 아, 이거 아니지. 아니, 너무 오래돼가지고 모르겠다, 나도. 이거 하나.
방송 틀었어?
틀었어. 아, 왜.
영상 틀었어라는 게 낫겠다.
뭘 물어봐, 그런 걸. 쓸데없이.
그냥.
좋아, 좋아.
뚜뚜루루뚜.
나 철 있다.
노래
깝치지 마라. 이거 없애, 이거 없애. 뭘 나무를 키워, 여기다. 유리나, 야, 너 유리 굽냐, 지금?
아니.
석탄이 없어서 맞지? 나봐. 뭐야? 뭐냐, 이거? <laughs>
뭐 했어? 뭐 했냐?
몰라. 아, 석탄 거래가야 되겠다, 나는.
석탄? 석탄 많잖아, 왜?
많다고? 나 없어. 니 반 뜯어줘가지고, 내가.
그래? 왜 줬어?
니가 달라며. 그니까
뭘 바꿔줘야지, 아저씨야. 거래 세상 아니야, 거래?
내가 니 공짜로 줬다니까, 그냥?
알아.
근데 뭘, 자식이.
전쟁을 신청하겠다.
응?
아니야?
뭐래? 너 이거 방송 때 니 말한 거 다 다시 들을 거야.
별거 아니야. 들어. <laughs>
<laughs> 아, 잠깐만, 이게 아닌데.
근데 이거 지금 몇 명 있다고? 그 보는 사람? 비어?
얼마 없어. 내가 꾸준히 안 해서 그래. 꾸준히 해야 돼, 이런 거는.
3명? 2명?
뭐, 구독자 몇 명이냐고?
어.
나, 아닌데, 나 30
3.
몇 명. <laughs> 아, 30명 말해도 쪽팔리네. 그냥 30명 이상.
뭐가 쪽팔려? 그 사람들이 얼마나 그 사람들로 인해서 더 늘어나는 건데.
30명 이상.
이 아저씨가 못됐네. 예?
<laughs> 오! 동굴. 아, 아까 내가 했던 거잖아. 안 되겠다. 이거 횃불 내야 되겠다. 여보세요?
이제
말 없어, 왜.
뭐 만들고 있었습니까?
아니, 네 목소리가 잘 안 들려, 지금 너무 작아.
지금은
오, 동굴 발견. 근데 석탄이 하나도 없어.
지금은
아, 좀 더, 아까가 제일 나았는데.
바꾼 거 아무것도 없는데.
야, 내가 이걸 찾았거든, 동굴을?
어.
근데, 아, 곡괭이가 오래 갔으면 좋겠는데. 이거 어디서 찾냐, 이걸.
형 오늘 몇 시까지 할 수 있어?
오늘? 할 수 있는 데까지 하지, 뭐.
왜 형 엄마 때문에 안 되잖아. 그거 감옥이 있잖아.
아, 마왕. 야, 그런 말 하면 어떡해, 이 자식이 말이야.
뭔 상관이야? <laughs>
어디서 엄마,
형네 엄마 우연히 이거 보다가.
어, 뭐야. 어디서 엄마 드립이야.
나 형네 엄마한테 이 방송 링크 보내줘야겠다.
<laughs> 아, 하지마, 그런 말.
<laughs>
아이씨, 안 되겠다. 아니,
형 집이 더 큰데?
내 집 커. 예.
그러면서 내 집이 크다.
너는 커봤자 할 게 많이 없는 그런 집이야.
할 거 많아 아저씨.
나는 할 게 너무 많아. 아이씨, 이거 석탄 찾는데 시간 다 걸린다. 아, 곡괭이, 곡괭이. 더 만들어야 돼. 이거 갖고 안 돼. 아, 뭐야. 아, 나와. 하지마.
뭐야 또. 형 자꾸 뭐가 뜬다.
뭐냐? 뭐가 뜬 거냐?
몰라?
나? 업그레이드 개시? 한지가 언젠데?
형 봐봐. 안녕.
나도 유리를 구해야 돼 지금. 나 석탄 왜 이렇게 없지? 아, 맞다. 그거 횃불 만들었지? 됐어, 일단 이 정도로 하고.
난 창문 많은 거 별로 안 좋아해. 딱 적당한 거 같아.
아, 빨리 동굴 하나 마련해야 되는데. 아, 한들어 갈까 그냥? 저기지. 오, 호박. 호박? 호박 못 먹지?
못 먹어 아저씨야.
못 먹으면은 별로 만들 필요는 없는 것 같아.
근데 나중에 뭐 같이 쓸 수 있을까?
나는 깊게 한번 내려가야 되겠다, 나는. 한번 내려가야 돼. 오, 좋아. 오, 철.
형 어디 있어?
동굴. 아, 나와. 야, 그런 거 하지 마. 이거 치트질이야, 씨.
이거 어떻게 올라가려고?
나 벽도 이런 거 많은데?
아니.
나와. 아, Y가 40이야. 나와, 나와. 아, 나와, 씨. 아, 이거 어둡잖아. 잘 쓸게. 고마워. 고맙다. 많이 필요했는데.
과연 줄까?
Y를 많이 내려가자. 야, 프레임 보소.
왜? 프레임 안 좋아?
역시. 아니, 너무 좋다고.
혹시 올라오고 있어? 설마?
내려가고 있는데?
왜 내려가?
나 이거, 뭐, 일단 철 곡괭이는 없는데, 아직. 그거 석탄 좀 찾으러. 물소리가 들린다. 오, Y가 12구나. 그래, 여기.
여기서 뭐 찾아도 잘 나올 것 같은데.
아, 야, 거의 너무 없어. 이를 한번 들어가야 돼. 오. Redstone.
아니야.
아, 근데 내가 철곡괭이를 안 만들고 왔어. 와, 미치겠다.
오, 나 죽는다.
뭐야? 뭐야, 니 철 어디서 났냐? <laughs> 아, 니가 와, 일로.
다시 돌려줘.
안 만질 테니까. 아, 또 그거 쓰네. 니,
어쩔 수 없어. 나 지금 형이 어디 있는지 몰라.
아, 나와. 경험치 넣자.
덤벼라. <laughs>
하지마.
아니, 나무는 언제 파놨대?
아, 나와. 뭐, 나와. 뭐 하는 거야, 내 석탄 건드려.
청석탄 안 건드렸어?
에니니, 알았어. 아, 노가다, 노가다, 노가다. 오, 집.
좀 이따
잠깐만.
형 내가 선물해줄게.
철 좀. 필요 없어. 무서워.
자, 여기 받아.
니가 선물 당함. 기다려봐. 뭐야, 오, 유리야? 유리 있는데?
충분할 거야 그거면. <laughs>
니가 준 유리가 이렇게 많아. 봐봐.
뭔 소리야 그게?
니가 나한테 유리 줬잖아. 근데 이렇게 많이 깔았다고 벌써.
아, 여기 있는 나무 어디다 치웠어 아저씨야.
여기
저 아저씨가 살림을 파기
나 없었어. 아, 필요 없어, 그런 거.
필요 있어.
아, 에바. 아, 유리 이런 거. 아까운데. 할 수 있을 만큼 깔고.
근데 형 그거 알아? 여기 가끔 번개 치면 불 나는 거? <laughs>
아, 진짜? 나 몰라. 안 해, 너무 오래돼가지고.
그 우리 집이 나무집이잖아.
응응.
얘 번개 가끔 치면 불 붙는단 말이야.
그럼 뭐 어쩔 수 없지. 그냥 그거 뭐야. 그거 뭐야. 그거 해야지. 돌로 지붕 해야지.
아, 근데 불 한 번 붙으면 끄기 힘들잖아. <laughs>
아, 그러니까 지붕을 빨리 덮어야지. 빨리. 빠른 시일 내에.
어.
<laughs> 빠른 시일 내에.
왜냐면 내가 첫눈 치는 걸 몇 번 봤거든.
화끈한 이야기? 뭐냐? 나 이거.
뭔 짓 하는 거야 혼자?
<laughs> 아, 그게 아니라 여기 도전 과제. 아, 노래 부르지 마. 시끄러워.
똥 마려.
아, 더러워 진짜. 그거 여기서 해야 되냐 그런 소리를.
형 내가 왕이야. 조용해.
웃기고 있네. 안 되겠다. 이건 아니다. 아, 오래 걸려. 좋아. 아하.
형 어디 있어? 나 봐봐.
나 집에. 아, 어쩌라고. 나와. 나 이거 있어.
나 잠깐 장실 좀.
장실? 오케이. 네, 노가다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굴로 돌아가겠습니다. 동굴, 동굴. 아, 여기가 저기지. 횃불로 정도 있으면요, 할 수 있어요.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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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까 파는 데가 여기지. 좋았어. 여러분, 어찌된 거 없애버리도록 하죠. 이것도. 아, 너무 오래 걸리는데. 너무 오래 걸리는데. 아, 언제 내려야지냐. 어두워, 어두워. 여긴가. 아, 이 자식이 막아놨네, 여기를. 아, 귀찮게, 진짜. 씨. 훗. 네, 여러분, 방송 오랜만이죠. 죄송합니다. 바빠서요. 핑계지만, 네, 사정 이런 걸, 어떡합니까, 참.
뺑!
어우, 깜짝이야. 깜짝 놀랐어, 맨.
그래 보인다.
흙이 있다는 징조인데, 흙이 있다는 징조는
어디야?
다이아몬드가 있다는 뜻인데. 야, 나 여기 어디냐고?
이제 집 와서 한번 그거 해야 될 것 같은데.
여기 땅굴이야. 뭐라고, 뭐라고?
집 와서 이제 해야 될 것 같은데.
뭘 해?
뭘 하긴 뭘 해. 그 저장해야지. 체크포인트 여기 침대 삼 자야지. 뭐 상상한 거야?
아, 우리 이제 밤 되면 빨리빨리 자서 아침 만들까?
그러니까 지금 빨리 와.
내가 지금 이거 바빠.
아니 동굴을 그냥 집에다 하나 만들면 되지 아저씨가.
금이다. 뭐지? 석탄도 있네. 금으로 이거 곡괭이 만들면 내구도는 얼마 없는데 빨리 한다, 빨리 된다 이거지? 오케이.
맞아.
네, 여러분, 지금입니다.
맞아.
금으로 만들어 보십시오. 내구도는 별로지만 이 캐는 속도가 빠릅니다, 여러분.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가 금 곡괭이는 많이 안 써봐서.
그래?
쓸모가 없거든. 쓸모가 없기보다는 많이 안 쓰니까. 아, 난 지금 철 이런 걸 찾고 있거든? 근데 용암도 안 보이고, 뭐냐?
용암 소리도 안 들려.
동굴 소리 무슨 소리 들려?
다이아몬드만 찾으면 좋은데. 오! 찾았다!
찍었어?
오! 찍고 있지, 당연히. 아, 다이아몬드 발견했습니다, 여러분. 아,
몇 개? 몇 개?
기다려봐. 세야 돼.
그 새도 누가
하나요, 두 개요, 세 개요, 네 개요. 아.
하하하.
참.
네 개를 누구 코에 붙여, 아저씨야.
아이고, 이게 나가자. 나가야 돼. 이 지긋지긋한 동굴에서 나가고 싶어, 나는.
<laughs>
알고 보니 목적은 철이 아니라 다이아몬드였다. 네, 그렇다고 합니다. 나가자.
아, 근데 형 철도 많이 캤을 것 같은데.
아니야, 나 철 몇 개 캔 줄 알아?
몇 개?
철이 12개. <laughs>
많이 캤네.
뭘 많이 캐. 야, 좌표 불러봐. 나가게.
좌표? X 마이너스 15
우리 집이야, 그게?
Z 아니 그 주변. 그 다음에 Z가 170.
알았어.
가봐 글로.
여긴 어디? 난 누구? 어우, 철. 네, 올라가다가 이런 걸 발견했는데, 네, 그냥 지나칠 수가 없네요.
철?
참새가 방앗간을 그냥 지나가랴. 철을 발견하면 파야지.
뭐라고 지금?
일단은 다이아몬드 발견했기 때문에, 아, 너무 좋아. 시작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역시 인내심이라는 게 아주.
형을 죽여야 돼. 형을 죽일 때가 된 것 같아.
죽어라, 죽어라, 죽어라. 오, 죽었어. 뭐라고 안 들려.
형을 죽일 때가 된 것 같다.
야, 좀 목소리 크게 해.
안 들려?
지금 들린다. 네, 참새는 방앗간 그냥 못 지나치죠. <laughs> 이게 참새 소리야, 방금. <laughs> 못 지나가! 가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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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래.
<laughs>
네. 아.
뭐?
<laughs> 가래, 가래. 망상 아줌마 아닙니다. 인도 사람 맞습니다.
그거 어딨냐?
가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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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래. 가래, 가래. 어우, 뭐야, 깜짝아. 오! 오. 나 빨리 나가야 돼, 이제. 곡괭이 망가졌어.
형 번개쳐.
웃기지 마.
진짜야?
에이, 거짓말은, 치는 게 아니야.
내 코앞에서 터졌어.
어디야. 응? 뭐라고 뭐.
내가 이거 찍어야 되는데.
뭐 어떻게 됐다고?
빨리 와, 빨리 와서 봐.
웃기지 마. 나 지금 바빠. 일단 석탄이 많아야 돼.
빨리 와서 봐.
어?
빨리 와서 봐.
뭘 봐? 네 집?
어?
네 집을 보라는 거야?
불이 났다니까, 불이.
웃기지 뭐. <gasps> 이게 뭐야? 협곡 발견.
아니, 불이 났어, 빨리 불이 나봐. 무슨 협곡이야.
와우. 쩔어 쩔어. 이런 걸 그냥 지나칠 순 없지. 다이아몬드도 찾고 아주 횡재했네. 아, 저 철을 캐고 싶지만 떨어질 것 같아. 오. 뭐지?
뭐?
물로 떨어지면 안전하려나? 으짜. 이게 도저히 궁금해서 못 지나가겠어.
아, 형 죽었어. 웃길 뻔했는데.
이게 뭐야? 오! 와! 뭐냐?
똥.
신기하다. 저 위에 출구가 있었다니. 아, 석탄을 캐야 되는데 여기 좌표를 입력해놔야 되겠다. 좌표를 입력해놔야 됐어요. 집 가자. 오, 와, 저 입구가. 오, 위에 봐봐, 위에. 아, TP 그만 좀 해, 그리고. 아이씨. 오!
이 아저씨가 죽고 싶나?
뭐래?
그거 살아.
아씨, 부족해.
<laughs>
아, 모래 있나? 오, 오케이. 아, 모래 아니라 흙. 아, 바퀴다. 와, 이 얼마만에 나온 바퀴냐. 아, 이런 거 못 지나쳐. 이런 거 못 지나치겠어. 너무 필요해, 지금. 집 찾아가야지. 마이너스 15에 200 몇이라 했지?
집 보이는데 바로?
오, 진짜네? 헐. 여기 우리 동굴. 됐어. 이건 내 집인데. 아, 오랜만이다. 아이씨. 뭐냐, 이거.
내 나무.
야, 이거 한 세트 가져가. 나 딱 두 세트 있다. 이거, 석탄. 아, 주기 싫은데.
내놔. 나 투고 있다.
자. 모래 다 보여줬구만.
그 소리 그만해. 미쳤나.
뭐가, 이씨, 뭔 상관이야.
<laughs>
나중에 2층 집 만들어야 되겠다, 나는.
침실 만들 때도 됐는데. 아, 침실을 만들어보자. 이렇게, 이렇게. 일단 아무데나 놔야 되겠다, 이건. 침실, 침대. <clears throat> 계단. 아, 이렇게 되냐. 그러면은 다이아몬드 제품으로 만들어 볼까?
그래? <coughs>
<laughs> 깜짝. 여보세요?
어.
<laughs> 통화 끊긴 줄 알았어.
<laughs>
아, 다이아몬드 4개로 일단 3개로 곡괭이 하나 만들고. 와, 아, 아까워. 쓰고 나니까 아깝다. 잡것들 넣어놔야 저기다. 그물국자. 벽돌은 여기에. 오, 좋아. 이거. 철. 여보세요?
어.
사람 한 번 다 고생해야 돼. 그래야지 좋은 걸 얻게 돼 있어.
난 고생 안 해도 좋은 거 얻었어.
자식이 너 뭐했냐?
아니, 나 아무것도 안 했어.
니 아까 크리에이티브로 변경했었잖아.
그것도 날아올 때만 썼어.
자식.
나 근데 아무것도 안 얻었어.
안 보이, 이거 보이냐?
어.
<laughs> 간지나지? <laughs> 아. 이거는 화로 이런 게 많아야 돼.
<laughs>
웃지마, 진짜야.
하하.
<laughs> 돌 좀 구해야 되겠다.
어, 잠깐만.
어이. 아, 좋아. 금.
지금 녹화 중이야?
안녕.
여보세요? 아, 그거 하지마. <laughs> 시끄러워.
싫어.
에이, 하지 말래.
싫어.
시끄럽다. <laughs> 그런 거 하지 마라. 난 벌써 이렇게 발전해가고 있지. 2층 지을까? 고민되네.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 돼.
오늘 다이아몬드도 찾았고,
안 돼.
참 별짓 많이,
새끼 뭐야? 이 새끼들 어디가?
다이아몬드도 찾았고, 아주 재밌었죠.
어디가? 어디가?
야, 고기 좀 가져간다.
아. 어?
고기 가져간다.
무기 가져가.
철 3개 있네. <laughs> 잠깐만요, 안 가져가. 오늘
철 3개? 그건 어디서 찾았어?
네 화로에서.
어.
아, 오늘은 네, 아주 많이 했었지.
내 나무, 형, 내 나무 자란 거 봐봐.
오, 진짜 잘한 거야, 이거?
어.
쩌네. 이렇게 빨리 자라.
근데 왜 이렇게 못된 아저씨네?
뭐가 어차피 이거 나무 캐면은 이런 거 하지 마.
내 나무를 죽인 죄다. 지옥을 맛봐라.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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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안 돼. 이 자식이. 이 자식.
으야!
<laughs>
뒤져.
진짜 또 나 죽이러 오는 거야? 오지 마라.
아니야. 안 죽여, 안 죽여. 나중에 죽여줄게.
자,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
빨리 봐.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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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이야.
<laughs> 나와, 나와. <laughs> 나와. 오, 좋아. 아, 옆에서. 네, 2화에서 봅시다. 야, 우디야, 말해.
내가 주인공 같은데 더?
아니야, 너 스킨 없어.
헬멧 있잖아. 형도 스킨 없잖아, 지금.
나 스킨인데? 이거?
지금?
나 스킨이잖아, 이거 내 스킨.
그렇구나. 아, 너무 맨날 봐갖고. 뭐야.
<laughs> 종료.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when you're around, I can't express the way I